반갑습니다. 오자입니다. 우우! 지금 사실 일월 말 이월 초 요때가 겨울옷 득템하기가 제일 좋아요. 이건 브랜드 대표님들한테 너무 죄송한 이야기지만 우리 소비자의 입장만 생각을 했을 때는 요때가 할인율 폭이 제일 높습니다. 그래서 할인율 높은 패딩을 찾아달라는 오구님의 요청도 있으셨고 가격대 순으로 괜찮아 보이는 패딩들 제가 찾아왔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 랭글러입니다. 이 제품 되게 조그맣게 로고 플레이 되어 있는 게 장점이고 그리고 요 코듀로이라서 좀 더 따뜻한 느낌, 좀 더 빈티지한 느낌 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죠. 육십이 퍼센트나 들어가서 칠만 원대라면 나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지오다노인데요. 지금 무신사에서 타임 세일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약간 기장감이 조금 길게 내려오는 이런 패딩이고요. 지금 가격대가 팔만 원대라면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컬러가 이렇게 에메랄드, dark gray, brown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고요. 그다음에 리스트 제품인데요. 이거는 인동 에프엔이라고 해가지고 쉬즈미스, 리스트, 시스티나 이게 다 한 계열사로 묶여있어요. 약간의 그 비슷한 디자인 그리고 비슷한 소재감을 쓰기 때문에 조금 저렴하게 득템할 수 있는 기회가 훨씬 더 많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후디가 굉장히 빵빵하게 들어가 있다는 거, 약간 이렇게 봉봉한 이런 느낌 난다는 거. 십만 원 초반대면은 전 나쁘지 않다고 보고 팔십삼 퍼센트나 들어갔대요. 아이더에서 제가 이런 씬 자켓, 다운 자켓을 한번 찾아와 봤는데요. 아이더라는 큰 로고 플레이가 없어서 한번 들고 와봤어요. 이런 아웃도어류들이 진짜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아시는 분들은 일부러 전투 복장을 다 아웃도어 계열로 장만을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마리클레르 제품 너무 귀엽죠? 육십 퍼센트고 십일만 원대입니다. 너무너무 귀여워. 이렇게 노카라 제품으로 이렇게 입다가 조금 추워진다 하면은 바라클라바를 씌워가지고 입을 수 있는, 이걸 내가 그냥 다른 룩에 어울릴 것 같을 때 이 모자만 따로 활용도 할 수 있다 보니까 되게 활용도가 괜찮아요. 계속 눈여겨보던 제품이기 때문에 요거 지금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타임 세일로 들어간 엘엠씨 제품, 요거는 십이만 원대고요. 이것도 거의 반값 정도 들어가는 제품이죠. 글로시 푸퍼다운의 인기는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엄청 번떡번떡한 유광이 아니라 살짝 세미 유광입니다. 유광을 도전하고 싶으셨던 분들은 이 엘엠씨 제품 한번 살펴보셔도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버뮬라라고 제가 좋아하는 컨템포러리 브랜드입니다. 카키색이고 밑에 프릴이 달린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일반적이지 않은 이런 디자인, 당연히 이거 얇습니다. 근데 간절기들 사이사이에 끼워 넣어서 입기가 되게 좋고, 그리고 이게 노카라다 보니까 이렇게 바깥으로 카라를 빼서 연출을 할 수도 있고, 레스트앤레크레이션이고 이 제품은 사실 유명해요. 근데 제가 항상 아쉬웠던 게 너무 비싸더라고 항상. 근데 이 제품 이제 오십 퍼센트로 내려가서 십칠만 원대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배가 실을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되게 짧은 크롭인데 이게 또 멋이거든. 멋쟁이들은 배 좀 실어도 돼. 그다음에 시눈 제품이에요. 시눈도 이 푸퍼 자켓, 이 패딩들이 되게 귀엽고 색상 다양하게 나오기로 유명하죠. 십구만 원대입니다. 여기 시눈 패딩이 무난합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받쳐 입기가 좋은 그런 장점이 있고, 그다음 쉬즈미스인데요. 쉬즈미스 제가 롱 패딩을 거의 한 십 년 입은 게 있어요. 그거는 솜도 안 죽고 진짜 너무 가성비 뽕 뽑았거든요. 그때 당시에 십구만 원으로 샀습니다. 되게 무난하게 생겼고 사실 별 특징은 없습니다만 여기저기 즐기기 좋게 잘 디자인이 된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디자이너분들의 그런 설계가 들어간 거겠죠. 칠십일 퍼센트씩이나 들어갔다 보니까 우리가 이것도 한번 참고해볼 만하다, 그리고 하시에 이렇게 퀼팅이 들어간 버전도 또 있어요. 베이지 컬러가 이런 컬러가 생각보다 희귀한 아이템이다 보니까 한 번쯤 들여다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도 역시 사십 퍼센트가 들어갔다 보니까 최대한 삼십만 원 안 넘게 할인율 높은 거, 그리고 다운 제품들, 그리고 쇼핑몰 제품들 제외한 이런 저만의 뭔가 기준을 세워가지고 이렇게 한번 할인율 높은 패딩들 들고 와봤는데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우리 요즘에 그런 거 좀 느끼지 않아요? 할인이다, 무슨 행사다 해가지고 갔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 않은 할인율, 싸지 않아, 저렴하지 않아 옛날처럼. 그래서 좀 우리가 항상 할인 기간이라고 해도 많이 돈을 쓰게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요 정도 할인율이라면 우리가 어? 싶어서 한번 들여다볼 만하지 않을까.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